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가 있다. 꼭지점 A를 출발하여 모서리 12개와 각 면의 대각선 12개 중에서 모서리 3번과 대각선 1번을 지나 꼭지점 G에 도착하는 서로 다른 방법이 수를 구하시오. 한 번 지난 모서리나 대각선은 다시 지나지 않는다. 자, A에서 출발해서 G까지 가는 거예요. 자, 입체의 대각선 방향이네요. 근데 모서리는 3번 지나고요. 대각선은 1번 갑니다. 여기서 처음에 뭐 모서리로부터 갈 수도 있고 대각선 A에서 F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게 지금 대칭성이 있어요. 모양을 보면 우리 경우의 수 할 때 곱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이 대칭성을 잘 봐야지 숫자를 좀 적게 하면서 풀 수가 있어요. 여기서 볼 때 먼저 모서리를 간다면 B로 갈 수도 있고 D로 갈 수도 있고 E로 갈 수도 있는데요. 이 G까지 도착하는데 어차피 A에서 B나 AD나 AE나 상황이 똑같죠. 다 대칭이에요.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. AG라는 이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리면 다 똑같은 모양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A에서 B로 가는 거 구한 다음에 곱하기 3 하면 되겠죠. 같으니까. 대칭성에 의해서 곱하기 3이 들어가고 나머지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. 이거 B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 가는 건 나중에 또 다시 생각할게요. 일단은 변으로 먼저 출발하는 걸 보겠습니다. B에서 이제 G까지 가야 되는데 이제 모서리 두 번 가고 대각선 한 번 가야 돼요. 자, 모서리를 먼저 간다고 하면요. 여기서 갈 수 있는 게 나눠볼게요. 이렇게. 자, 모서리 대각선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. 여기서 모서리로 가면 C로 가거나 뭐 F로 갈 수 있겠죠. 자, 요것도 대칭성이에요. 자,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경우의 수 잘하려면 대칭성을 잘 봐야 돼요. C로 갔다고 칠게요. 이렇게. C로 갔어요. 모서리 두 번 썼죠. 자, 다음에 G까지 가려면 자, 모서리로 갔다가 대각선으로 가는 거, 이렇게 가는 거 있겠죠. 그쵸? 모서리, 대각선, 모서리 3개, 대각선 하나. 자, 여기 하나 가능하고요. 모서리 나머지 모서리 없습니다. 갈 수 있는 게 모서리는 일단 세 군데 이렇게. 여기서 변, 대각선도 3개입니다. 3개를 다 고려해야 돼요. 모서리 이쪽에서 온 거기 때문에 여기는 없고 C, G로 바로 가면 안 되겠고 D로 가서 G로 가는 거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대각선을 먼저 가요. C에서 대각선 방향이 H로 가는 게 있을게요. H로 갔다 G로 가는 거. 자, 이거 가능하고요. C에서 또 이쪽 대각선 방향 F로 갔다가 G로 가는 것도 가능하죠. 나머지 하나 이 A로 가는 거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 두 개 더. 총 세 가지가 나와요. 그래서 여기서 아까 C로 갔을 때가 세 가지. 그럼 여기서 F로 가도 똑같겠죠? 상황이 아까 대칭성 있다 그랬죠? 이것도 세 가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가는 거 볼게요. 자, 여기서 A에서 지금 B 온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갑니다. 대각선 방향 세 가지예요. 세 가지가 있는데 B에서 G로 바로 가는 건 안 되죠. 바로 끝나버리니까. 그래서 B에서 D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B에서 E 쪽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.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칭이에요. 똑같아요. B에서 D로 가는 거나 B에서 E로 가는 게 똑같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만 구하면 똑같이 구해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 하나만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는 거. 그럼 모서리하고 대각선 썼기 때문에 이제 모서리만 두 번 가야겠죠. 두 번을 가서 G까지 가는 거예요. G까지 가는 거는 여기서 CG로 가는 거와 HG로 가는 거. 두 가지밖에 없죠? 두 가지. 그 다음에 아까 B에서 E로 가는 것도 똑같이 나오니까 두 가지. 그래서 여기까지 더해보면요. 다 더하면은 10이 되고 곱하기 3이니까 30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서 맨 처음에 모서리로 시작했을 때가 30까지고요. 처음부터 대각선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죠. 자, 그거를 보면 대각선이 A에서 C로 갈 수도 있고요. 자, A에서 F, A에서 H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여전히 대칭성이 성립해요. AG가 이 정육면체의 대각선 방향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다 똑같습니다. 이것도 곱하기 3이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하나만 보겠습니다. A에서 C로 가고요. 요거 한 다음에 곱하기 3 할게요. 자, A에서 C로 갔어요. 대각선 썼죠? 모서리만 세 번 거쳐서 G로 가는 걸 찾으면 됩니다. 자, 요 점에서 바로 G로는 못 가죠. G로는 못 가면은 D로 가거나 B로 가야 돼요. 근데 이것도 상황이 또 똑같아요. 이것도 대칭성입니다. 그러면 이게 D로 갔다. 그럼 여기서 한 번, 나머지 두 번, 세 번. 요거 하나밖에 없죠? 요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한 가지 나오겠죠? 그래서 B로 갔다. 그러면 여기서 F, G 이런 식으로 가는 거. 총 두 가지. 곱하면 6가지. 그래서 30과 6을 더해서 최종 전체 경우는 36가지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